윤이나 반짝, 윤이나 반짝, 깨끗해요 반짝해요 윤이나. 그리고 이불 청소 완료. 자, 커튼을 열어. 창문을 열어. 아! 자, 일단 첫 번째. 아! <laughs> 아, 그래. 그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지. 자, 주변을 확인을 잘 하고 이불 정리를 해주고, 자, 열어보고, 없고. 아, 여기 환기구 이야기하는 거구나. 자, 열어. 그리고 창문을 열어. 방 두 개 클리어. 주변을 잘 확인을 해. 없어. 자, 그리고 커튼을 치고 창문을 열어. 이제야 방 3개야? 자, 바로 다음 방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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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뭔가 나올 타이밍이 됐는데, 타이밍이 됐는데! 닫고 빠르게 다음 방으로 가자. 여기는 아니야. 이 방으로. 아, 침착하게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. 이불 정리도 차분하게. 자, 없어. 여기도 없어. 환기구를 잘 확인해. 그리고 커튼을 열어. 절반을 했어. 자, 여기. 으아! 오케이. 지금부터 시작이야. 바로 앞에 방.